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 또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laughs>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이 노트북이 레전드급이라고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은 한번 켜볼게요. 아답터 꽂았고 한번 전원 넣어볼게요. 정상적으로 부팅 시도하고 있고요. 윈도우는 윈도우 8으로 깔려 있어요. 윈도우8. 지금 부팅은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부팅은 정상적으로 됐죠. 그런데 아무래도 윈도우8 시절에 출시된 노트북이다 보니까 저장 장치가 SSD가 아니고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어요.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고 CPU는 펜티엄 듀얼 코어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DDR3 4기가짜리 두 개 꽂혀 있어서 메모리는 8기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연식에 이런 노트북은 속도를 빠르게 하려면 하드 대신 SSD 장착하는 방법 외에는 없죠. 그래서 손님께서도 컴퓨터를 좀 빠르게 쓰시기 위해서 저한테 SSD 교체를 의뢰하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SSD를 마이크론의 500기가짜리로 교체를 했거든요. 교체를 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작업을 하던 중간이기 때문에 배터리랑 커버는 지금 안 씌워놓은 상태예요. 제가 작업하던 도중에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이상이 생겨서 지금 이 상태로 테스트하면서 지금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손님의 요청대로 하드디스크를 빼고 신품입니다. 신품 SSD를 장착을 했어요. 장착하고 전원을 넣습니다. 윈도우 설치를 하려고 전원을 넣었어요. 그런데 화면이 깜빡깜빡하죠. 삼성 로고가 잠깐 나왔다가 그냥 나가버려요. 그렇죠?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전원 표시등도 잠깐 들어왔다가 나갑니다. 전원 표시등이 지금 파란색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상태고, 그리고 그 옆에 연두색 램프는 전원선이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시그널이죠. 저렇게 전원 램프가 깜빡깜빡 하면서 모니터 화면도 지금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제가 이건 또 무슨 귀신의 장난인가 싶어서 배터리도 빼보고 또 손님 아답터도 제가 갖고 있던 다른 아답터로 바꿔보고 그래도 계속 증상이 똑같습니다. 이런 USB 장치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가 싶어서 다 빼고 그리고 해봤는데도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화면이 잠깐 떴다가 없어지죠. 0.5초도 안 돼서 그냥 꺼져버리는데, 그리고 계속 진행되는 상태도 아니고, 손님 사용하시던 하드디스크를 연결하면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 하드디스크 빼고 SSD 끼니까 지금 이래요. 손님 메모리가 4기가짜리 두 개인데 두 개 다 빼고요. 요건 손님 하드디스크고 손님 메모리, 다 빼고 SSD도 빼겠습니다. 요거는 교체하려고 했던 SSD 다 뺐어요. 그러면 CD롬도 빼볼까요? CD롬도 한번 빼보죠. 네, CD롬까지 뺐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전원 넣어볼까요? 어떻게 되나? 이 상태에서 전원을 넣으면 당연히 메모리를 뺐기 때문에 화면은 안 뜨죠. 화면은 안 뜨지만 전원 램프는 계속 들어와 있네요. 종전과 같이 전원 램프가 나가진 않고 전원 램프가 계속 들어와 있는 상태네요. 제가 갖고 있던 노트북 메모리 DDR3 4기가짜리 12800, 그리고 요거는 2기가짜리 8500짜리입니다. 손님 거는 둘 다 4기가고 둘 다 12800이에요. 요 메모리를 일단 하나씩 한번 껴볼게요. 처음에는 4기가짜리, 제가 갖고 있던 4기가짜리 12800짜리. 그러면 이번에는 2기가짜리 한번 꽂아볼게요. 요거는 8500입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탓도 아니고 메모리 clock 탓도 아닌 거예요 지금. 슬롯을 한번 바꿔볼까요? 슬롯? 이 아래쪽 슬롯에도 한번 꽂아볼게요. 네, 슬롯을 바꿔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고 이번에는 그러면 배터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터리로. 이게 손님 노트북에 원래 껴져 있던 배터리거든요. 네, 배터리로 해도 마찬가지죠. 화면 깜빡깜빡합니다. 전원등도 깜빡깜빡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손님 하드디스크를 연결하면 또 부팅이 될 거예요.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메모리는 다시 손님 거로 모두 낄게요. 메모리 이상은 아니니까 메모리는 다시 손님 거로 다시 끼고 이렇게 해서 켜볼 건데요. 예, 화면이 깜빡이는 증상이 바로 없어졌죠. 그리고 이 전원 표시등도 계속 잘 들어와 있습니다. 이상 증상이 전혀 없이 바로 또 정상 작동을 해요. 정말 귀신이 고칼 노릇이고 정말 레전드급입니다, 이 노트북은. 그럼 이 노트북에는 SSD를 못 쓴다는 얘기인가요? 그럼 다음으로는 하드디스크도 다른 하드디스크 한번 끼워보고요. SSD도 지금 이 마이크론 거 말고 다른 SSD로 한번 설치해서 한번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제가 다른 하드디스크 하나 갖고 왔고요. 이거는 삼성 거 1테라짜리네요. 원래 쓰시던 것도 삼성 거 1테라짜리였고요. 같은 삼성 거 1테라짜리인데 지금 이 하드를 꼈을 때는 과연 정상 작동을 할까요? 하겠죠? 설마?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안 합니다. 정상 작동 안 해요.
예, 전원등도 깜빡깜빡 하면서 화면에 삼성 로고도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합니다. 와, 이거는 뭔 락을 걸어놨나? 이런 게 있나 본데요. 원래 자기 부품 아니면 작동이 안 되게 하는 그런 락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도시바 하드디스크로 한번 꽂아볼게요. 도시바 하드로 끼니까 이건 또 괜찮네요. 이상 없습니다. 도시바 하드에 아마 윈도우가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라서 도시바 하드로 지금 부팅을 시도하는 것 같고, 화면 깜빡이는 증상이 또 없어졌어요. 야, 이거 믿기지가 않네요. 믿기지가 않아. 이게 손님 하드고, 요거는 제 하드지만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얘는 이상 증상을 보였던 하드고요. 다른 걸로 또 한번 해볼게요. 하드디스크. 저한테 지금 노트북용 하드가 삼성 거하고 도시바 거밖에 없네요. 다른 삼성 거를 한번 꽂아볼게요. 얘도 나가네요. 다른 삼성 걸 꽂았더니 얘도 이상 증상을 보이네요. 얘도 비정상. 그러면 아까 도시바 하드가 정상이었거든요. 그럼 도시바 하드 중에 다른 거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이것도 도시바 거. 얘는 또 안 돼요. <laughs> 같은 도시바 건데 얘는 되고 지금 낀 거 안 되고. 지금 얘랑 똑같은 다른 하드가 있습니다. 저한테 정상 작동을 하던 똑같은 모델의 다른 하드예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얘는 또 안 되네. 네, 얘는 또 안 돼요. 똑같은 하드인데 왜 얘는 되고 또 얘는 안 되지? 아까 되던 거 한번 다시 꽂아볼까요? 예, 분명히 되죠? 정말 귀신이 고칼 노릇입니다. 요것도 똑같은 모델이에요. 지금 얘도 아까 성공한 모델이랑 똑같은 모델이에요. 지금 똑같은 모델이 하나, 둘, 세 개째인데, 자, 이번에 어떻게 될지. 얘도 안 돼요. 예, 안 되죠? 아이고, 이건 종잡을 수 없네요. 종잡을 수 없어. 이번에는 SSD를 다른 걸 한번 바꿔볼게요. 이번에 SSD를 HP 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건 되네요. 예, 이 SSD로는 부팅이 돼요. 예, 일단 끌게요. 끄고 다른 SSD 한번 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성공한 HP SSD 대신 이메이션 거로 한번 해볼게요.
아, 또 이메신 거 또 되네. 너무 신기해서 <laughs> 제가 마이크론 새 제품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긴 지금은 윈도우가 안 깔려 있으니까 아마 정상적으로 된다면 바이오스로 들어갈 겁니다. 아, 깜빡이네요. 예, 깜빡입니다. 그러니까 용량하고 관계없이 제조사별 특성을 타는 거겠죠, SSD는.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설명이 안 됩니다. 손님이 쓰시던 하드디스크, 요거는 잘 돼요. 그런데 제가 갖고 있던 하드디스크 같은 삼성의 같은 1테라짜리를 꼈는데 안 되고, 그리고 도시바 하드를 꼈을 때는 다른 도시바 하드 다 안 되는데 얘만 돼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이렇게 똑같은 모델이 3개나 있는데 요 2개는 안 되고 얘만 됩니다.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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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할 수 없는 경우네요.